두 번째, I'm looking for 할 때요. 우리 어휘 확장합시다. Look 자체는요, 그렇지? 이가 되면요, linking verb, 됐지? 보이다 라는 해석입니다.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 So 그래서 말이다. Look은 뒤에 전치사 at이 오면 얘가 보다라는 의미를 가져. 뭐뭇을 보다, 명사를 보다. 혹은 혹은 그렇지? Look 다음에 into가 되면 명사 안에 들여다보다, 조사하다라는 의미를 가져. Look 다음에 after를 보면 그렇지? 명사 뒤를 보다가 아니라 그렇지? 돌보다라는 뜻의 take care of라는 동의어를 가져. 그렇지? 혹은 look 다음에 up, 위를 향해서 바라보네. Look up to는 respect, 존경하다, 존중하다, admire, 그렇지? 라는 의미를 갖고요. Look down on은 그렇지? Ignore, 그렇지? 무시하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Look up to는 존경하다, 존중하다. 뜻이 오케이? Look down on은 무시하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잡을게. Look for는요, 그렇지? 찾다라는 의미에서 그렇지? 동의어가 locate입니다. Locate의 삼 의미가 뭐뭇을 찾다. 어? 자춘아, 찾다 하니까 나 동의어 하나 또 떠오르는 거 있어. 뭔데? Find. Thank you. Find 삼의 의미가 찾다가 돼요. I'm looking for Ben. 나 진행까지, 그치? 여기까지 그냥 같이 봐봐. I'm looking for. 한 단어가 아니라 세 단어 동사로 보는 거야, 그냥. 그치? I'm looking for Ben. 나는 벤을 찾고 있어. 이렇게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look까지 해서 끊고 for Ben이야 이게 아니라 아까 look for까지 연결하는 거야. 내 말은 look after 발음해. 안 하기만 해봐. 발음 안 하면 삐질 거야. 아니야. 지금 딱 feel이 <laughs> 삐지는 feel이야. 내가 안 삐질래. 자춘이 네가 발음해. Look at, look at, look into, look into, look after, look after를 묻지마, 이승준. 진짜 발음하라니까. 두 단어. 그러니까 이렇게 끊지 말라는 게 내 말 알겠냐? 이 look after는 하나로 보라는 얘기야. 됐지? 이 됐지? Look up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look up 끊고 to가 아니라 look up to를 하나로. 한 번만 더 해줘라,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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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굴해질 수 있어. 한 번 더 발음해봐. Look up to 해봐. Look up to. 그렇지. Look up to를 respect라고 생각하면 돼. 내 말 해가지? 뜻이 looking for를 그냥 am looking에서 이렇게 끊지 말란 얘기야, 내 말은. Am 하고 looking for 이게 아니라 am looking for 같이 가는 거야. 벤 찾고 있어. Where is he? 걔 어디 있는데? He is in the library. Library 됐지? 그는 도서관에 있어. Where is the library? 자, 추가됐죠. 그쵸? 야, 그럼 도서관, 아, 참 귀찮게 한다. 그치? 도서관이 어디 있어? 이거지, 그치? 어디에 있니? 어, 도서관은 it다, he가 아니다, 여기. 도서관은 next to the park. 여기서, 아가, next to를 동의어를 쓰면 일 번 by, 이 번 됐지? Close to 됐지? 삼 번 옆에란 뜻의 beside 됐지? 등이 있습니다. 즉 도서관은 공원 옆에 있어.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있다. 이해하시겠어요? 자, put it together 넘어가면요. 첫 번째, excuse me, 실례합니다. 잠시만요. 됐지? 잠시만요. 선생님, 나 실례합니다로 할래요. 그래, 실례합니다. Do you know Mister Davis? 너는 주어부터 아니 누구를? 데이비스를, 데이비스 씨를. 자, 물어봤을 때 do you로 물어봤으니까 대답이 yes I do. 됐지? 자, 이제 확인하자. Do you know의 do는요, 조동사의 do입니다. 알겠죠? 일반 동사인 know를, 됐지? 의문문으로 바꾸기 위한 거고요. 반면에 yes I do의 do는 대동사입니다. 네, 위에 있는 do와 위에 있는 do와 아래에 있는 do는 다른 do입니다. 즉 대동사가 되면서 이 do가 하는 역할은요, yes I know him을 뜻합니다. 어, 나 그거 알아. He is my English teacher. 됐지? 연결되지? 해석하면 그는 나의 영어 선생님이다 하면 되죠. 그죠? Good. 어? 좋은데? 근데 왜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Good. 어? 아이고, 이런. 다행이군. Well, 이군. 근거는 I'm, 나는 내가 분명히 말했지. Look for 다음에 look 하다음에 끊지 말라고. 보는 중이다. 말 안 되지, 그치? Looking for 하나로 보니까 찾고 있어. 찾고 있는 중이다. 그치? 중이다. 그를. 여기까지 같이. Where is he? 그는 어디에 있니? 이렇게 잡혀지지. He's not in the gym, gym, gym. gym이 체육관이죠. 그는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데? 그냥 해석할게. 체육관에 있어. He's playing 할 때 역시 is playing을 두 단어 동사 하나의 서술어로 봐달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내 말이 가지. 즉, he is playing, 그는 브이 쓰리 대신 그는 뭐하고 있어? basketball이니까 농구를, 농구가 아니라 농구를 하는 중이다. 여기 봐! 똑같은 구문에서 이것 좀 확인하자, 친구들. He is playing basketball은요. 그치? 문장 구조가 삼형식으로 보시대요. 그치? 여기서 끊는 겁니다. 이렇게요. Is playing 하는 중이야. basketball을. 반면에 여기 봐. His hobby야. 그의 뭐는 hobby야? Hobby, hobby. Habit이 아니라 빨리 정신 차려. Hobby야 뭐야? 취미는 is playing. 여기 봐. 똑바로 봐. Playing basketball이야. 여기까지 가지. 이해가지? 똑같이 지금 문장 구조 자체에서, 그치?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이건 필기해라. 꼭.
He is playing이 서술어가 되면서 두 단어 동사로 보라고 했어. 그러니까 is playing도 두 단어 동사로 보면 안 돼요. 왜요? 야, 취미가, 문맥을 봐. 취미가 농구를 하는 중이다. 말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어떡하라고 자춘아. 여기서는 이렇게 가는 거야. 그의 취미는 is 요만큼이 명사적 용법이 되면서 주격 보어가 돼요. 농구를 하는 중이다야, 하는 것이다야? 내 말은 위에 있는 playing과 아래에 있는 playing은 같은 폼, 형태지만, 그치? 같은 의미야, 다른 의미야? 다른 의미지, 그치? 위에 있는 놈은 뭐가 되는? 분사면서 발음해 진행해봐, 진행. 진행이 되는 서술어의 자리를 뜻하는 거고, 아래에 있는 playing은, 그치? 분사가 아닌 동명사의 형태를 가지지요. 알겠어요? 이해하시겠죠? Playing이 그러면 뭐도 그래? 투부정사도 그래. 이거 설명해 줄 거야. 그치? 자, 연결되자. Where is the gym? 그치? 이건 의문문이고요. 여기까지 가죠. Gym 어디 있냐? 이거지, 그치? 있냐? 반면에 I don't know 해봐. I don't know. 오, 오케이, 승주, thank you. I don't know. 나 몰라요. Where is the gym 하면 얘는 어법상 틀려요. 혜원아, 도와줘 이제. Where 해봐. 나 모른다지, 그치? 여기 끝말이 서술어 다지. 그래, 그래. 근데 where is the gym이니까 어디에 체육관이 있냐? 서술어가 몇 개 나온 거야, 지금? 두 개. 다냐라, 구나, 그치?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where is the gym을 뭘로 고쳐야 돼? 의문 문장이 아닌 절. 되기 쉬워. Where the gym 해봐, gym. Is가 되면 돼. 그래서 우리는 얘를 어순으로 잡는다. 발음해봐. 의 해봐. 의. 주, 동이 되면 명사 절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I don't know where the gym is라는 해석은요, 친구들, 이렇게 바뀌어요. 나는 모른다. 그대로 주어부터 체육관이 어디에 있다야, 있는지야? 있는 지를 까지 하면 것, 지, 끝말잇기 보이시죠? 이해하시겠죠? Isn't the gym. 체육관은요? 체육관은 어디? 카페테리아니까, 그치? 식당 옆에. 지금 카페테리아 그냥 카페를 하고 싶어요. 그래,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치? 카페 옆에 있다. 오케이, thanks, thanks a lot. 고마워요. 그치? 자, 커뮤니케이션 task 파트에서 잠깐.